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종목 심층 분석 코너를 준비했는데 오늘은 최근 주목받고 있는 엘에스그룹을 전반적으로 파헤쳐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얼마 전 상장한 엘에스머티리얼즈가 지금 이 영상을 찍고 있는 십이월 이십일 기준으로 오늘 최고가를 찍었는데요. 지난 십이월 십이일 코스닥에 상장한 날 시초가랑 비교해보면 무려 이백오십팔 퍼센트나 상승한 가격입니다. 정말 엄청난데요. 그뿐만 아니죠. 엘에스그룹의 또 다른 종목인 엘에스전선아시아는 올해 초에 칠천이백 원 정도 하던 주가가 초전도체 이슈로 지난 팔월 중순 만 칠천 원을 돌파하면서 이백삼십육 퍼센트 상승을 기록하더니 지금은 관련 이슈가 잠잠해졌음에도 불구하고 지난주에 사상 최고가를 기록하면서 연초 대비 삼백십 퍼센트 주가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우리나라 대기업 중에서 올해 가장 대박난 회사 중 하나가 아닐까 생각되는데요. 이천이십삼 년 사월 기준 엘에스그룹은 재계서열 십육 위였습니다. 현재 십이월 발표는 나오지 않았지만 올해 신규로 인수한 회사들과 최근 자회사 아이피오를 성공적으로 이끌면서 대기업 서열 십 위권 초반까지 상승하지 않았을까 생각됩니다. 그래서 엘에스그룹의 계열사를 좀 더 구체적으로 볼 필요가 있어서 오늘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엘에스그룹의 지주회사의 홈페이지에서 그룹사 현황을 한번 볼게요. 보시는 화면은 엘에스홀딩스 닷컴의 주소를 가진 그룹 지주회사의 홈페이지입니다. 여기 상단 메뉴에 엘에스 소개가 있고 그 아래에 보면 사업 분야라는 메뉴가 있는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화면을 조금 내려보면 계열사 소개라는 코너에서 엘에스그룹의 주요 자회사가 나와 있는데요. 자회사의 또 다른 자회사까지는 제외하더라도 엘에스그룹의 일 차 지분을 가지고 있는 회사는 대략 열여섯 개 정도 되는데 홈페이지에는 대표적인 계열사 아홉 개만 나와 있습니다. 회사 이름 앞에 엘에스가 붙어있는 엘에스전선, LS일렉트릭, 그리고 엘에스글로벌 등 눈에 익숙한 회사가 보이는데요. 우선 여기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그룹사 이미지를 가져와서 제가 추가적으로 자세한 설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보고 계신 도식화 이미지의 오른쪽에 보면 회사명 앞에 엘에스가 붙어있지 않은 게 몇 개 보이죠? 바로 예스코홀딩스와 이원, 그리고 가온전선입니다. 이미 알고 계신 분도 있겠지만 특히 이원과 가온전선이 엘에스그룹의 자회사라는 거 참고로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증권시장에 상장된 회사도 있고 아직 미상장 회사도 있는데 제가 미리 살펴보면서 느낀 점은 카카오와 에스케이그룹에 버금가는 수준으로 회사 분할 상장을 꽤 잘해온 것 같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 아이피오를 통한 기업 몸집 불리기에 가속도가 붙은 상황인 것 같은데요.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여기 나와 있는 엘에스그룹의 계열사 중 상장된 회사를 표시해보면 네 개밖에 안 나오는데요. 현재 가장 핫한 두 기업 엘에스머티리얼즈와 엘에스전선아시아가 없죠. 바로 엘에스전선의 자회사로 되어 있는데 별도로 옆에 표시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외에도 에이치티에스나 엠티에스에서 검색해보면 엘에스로 시작하는 종목이 몇 개 더 보일 건데요. 엘에스네트웍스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분들도 계실 텐데 엘에스네트웍스는 이원의 자회사였고요. 사업 내용도 보면 사실 전혀 관련이 없습니다. 프로스펙스라는 브랜드 아시죠? 인기는 별로 없지만 그래도 순수 국내 스포츠 브랜드 중 하나인데 엘에스네트웍스에서 생산 유통하고 있고요. 또 일본의 유명한 아웃도어 브랜드 중에서 몽벨이라는 제품이 있습니다. 노스페이스와 같은 회사인데 이 몽벨 회사의 제품을 수입 유통하는 사업도 하고 또 도요타 자동차에 유통도 하고 있어서 엘에스네트웍스는 각종 소비 유통 전문 회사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상장된 회사 중 표시되지 않은 회사가 하나 더 있는데 엘에스 마린 솔루션입니다. 원래 케이티 서브마린이라는 회사가 있었는데요. 지난 팔월달 이 회사의 지분을 인수하면서 대주주가 되었고 그러면서 회사명도 엘에스 마린 솔루션으로 바뀌게 된 것이죠. 주 사업 내용은 해저 통신 케이블 관련이다 보니까 당연히 엘에스전선의 자회사로 인수합병된 것입니다. 나머지 회사들의 사업 내용도 각사의 홈페이지를 보면서 간단히 적어봤지만 솔직히 저는 다 비슷해 보이더라고요. 왜 이렇게 유사한 사업을 여러 회사에서 하고 있고 또 별도로 상장되어 있는지 좀 의심스러운 부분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신규 상장된 엘에스머티리얼즈는 울트라 커패시티라는 대용량 에너지 저장 장치와 알루미늄 사업으로 이차전지 사업에 확실히 가깝다고 보였고요. 지금 주가의 고공행진도 아마 그 영향을 받는 것 같습니다. 기타 엘에스는 비철금속을 생산하는 엘에스엠앤엠과 그 비철금속의 무역업을 담당하는 엘에스글로벌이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특히 엘에스엠앤엠은 생소한 분들도 있을 텐데 이전에 엘에스 니코 동제련이라는 회사 들어보셨을 거예요. 일본의 제이케이제이에스 니코 동제련이 투자한 외국인 투자법인이었다가 이천이십이 년이죠. 작년에 엘에스에서 지분을 모두 편입하면서 현재는 엘에스그룹의 자회사가 되었고 회사명을 엘에스 메탈 앤 머티리얼즈로 지었는데 줄여서 엘에스엠앤엠이 된 것입니다. 이번 달 상장된 엘에스머티리얼즈의 상승 탄력을 받아서인지 지금 열심히 엘에스엠앤엠의 아이피오도 추진 중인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역시 한번 기대해 볼 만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정확한 시기는 나와 있지 않고 대략 내후년인 이천이십오 년 정도로 보인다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또 최근에 회사명이 변경된 곳이 있습니다. 바로 엘에스전선 아시아인데 변경된 이름은 엘에스에코에너지이고 이미 홈페이지를 보니까 벌써 사명 변경을 완료했더라고요. 코스피에 등록되어 있는 엘에스전선 아시아의 종목명도 조만간 변경될 텐데 전선 케이블을 제조하는 회사의 이름이 에코에너지라니까 이건 좀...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아무튼 코스피나 코스닥에서 종목 이름 변경도 가끔은 주가 상승을 이끄는 경우가 있고 실제 엘에스머티리얼즈 다음으로 주가의 고공행진을 하고 있는 종목이어서 계속 관심은 가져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엘에스그룹의 계열사 구조와 사업 영역을 간단히 봤는데 이번에는 상장된 회사의 재무 상황을 한번 보겠습니다. 일일이 한 종목씩 살펴볼 시간이 없기 때문에 시가총액과 가장 최근의 매출액, 그리고 기업의 건전성으로 영업이익 대신 피비알을 한번 살펴볼게요. 참고로 피비알은 기업의 전체 자본 대비 시가총액을 나타내는데 여기서 자본이라는 것은 자산에서 부채를 제외한 비용이기 때문에 기업의 순수평가 금액과 시가총액을 비교해보는 것입니다. 당연히 숫자가 낮을수록 좋고요. 피비알이 일보다 크다는 것은 기업의 자본력보다 주가가 그만큼 높은 상황으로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엘에스에코에너지, 현재 종목명은 LS전선아시아죠. 매출액을 보면 칠천억이고 시가총액이 오천팔백억을 조금 넘어서 피비알은 삼 점 구가 나오는데 이미 주가가 꽤 높은 상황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룹 내에 동종업계에 있는 가온전선의 경우 피비알이 영 점 오인데 매출액과 시가총액을 보면 시가총액보다 매출액이 월등히 높은 것을 알 수 있고, 그리고 화면에는 없지만 같은 업계의 경쟁사 중 대한전선 같은 경우도 피비알이 일 점 사 정도인 것에 비하면 LS전선아시아의 주가는 현재 높은 위치에 와 있다는 것을 정확히 이해하고 매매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 옆에 있는 엘에스머티리얼즈는 더 심각한 상황인데요. 매출액이 천오백억 규모에 이미 시가총액이 이 점 칠조에 가깝고 피비알이 이십일인데 이건 정말 어마어마한 숫자입니다. 매출액이 칠조가 넘는 에코프로의 경우 피비알이 십삼이고 에코프로비엠이 이십이인 것과 비교하면 이차전지의 핵심이라는 양극재, 음극재 회사도 아니고 그냥 축전지 회사로서 이런 피비알은 솔직히 극단적으로 위험한 주가 상황으로 보입니다. 정말 초단타로 칼손절이 가능한 분들이라도 주가가 순식간에 훅 갈 수가 있으니까 투자에 꼭 주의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볼 때 LS그룹 중에서 건전한 재무 상황과 긍정적인 투자 대상으로는 엘에스일렉트릭으로 보이는데요. 매출액이 사 점 이조에 시가총액이 이 점 이조, 그리고 피비알은 일 점 사여서 주당 가격이나 기업의 자본력 측면에서 아주 안정된 상태로 보입니다. 그리고 엘에스일렉트릭이 영위하는 사업을 보면 피엘씨나 인버터 같은 제조도 직접 하고 있지만 시스템 운영이나 설비 자동화 같은 솔루션 서비스 사업도 같이 겸하고 있기 때문에 기업의 확장성 측면에서도 투자 가치가 더 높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방금 언급한 세 가지 종목의 주가 차트를 보면서 매매 전략도 한번 세워볼게요. 먼저 LS전선아시아의 이백사십 일 일봉 캔들 차트입니다. 지난 오 개월간 너무 큰 상승이 나와서 그 이전의 주가 파동은 눈에 보이지도 않는데요. 전체 육백 일 기준으로 보더라도 코로나 시절마저 주가의 변동폭이 크지 않았던 종목이었죠. 최근 주가 상승의 트리거가 된 것은 지난 여름 초전도체였던 것 같은데 이후 엘에스그룹에 대한 재평가, 친환경 에너지 영역으로의 사업 확장 뭐 이런 것들이 계속 주가를 올린 것 같습니다.
다시 이백사십 일 기준으로 보면 이전에 가장 큰 거래량과 상승을 보였던 양봉의 고점에서 기준선을 그어보고요. 또 가장 최근에 두 상승 고점을 연결하고 이 선을 복사해서 하단 지지선으로 이렇게 놓아보면 대략적인 기준 포인트가 보입니다. 바로 이 두 선이 만나는 지점인 여기 정도 될 것 같은데요. 주가 흐름상 가장 좋은 시나리오는 차라리 지금 조정을 더 받고 여기 노란색 포인트로 되어 있는 부분에서 이렇게 반등을 하면서 상승을 한다 그러면 전체적으로 상승 파동 패턴이 이렇게 만들어지면서 추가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겠죠. 그런데 만약 현재 위치에서 주가가 조정받지 않고 바로 상승한다 그러면 이렇게 흘러갈 가능성이 큽니다. 전고점이었던 이 부분에서 저항을 받을 수 있기 때문인데요. 이런 식으로 간다 그러면 주가가 고점에서 M자 패턴을 이렇게 만들게 되겠죠. 그렇다면 이후에 오히려 큰 하락이 나올 수 있어서 주의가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세력의 수급이 어떻게 흘러갈지는 모르겠지만 LS전선아시아는 고점에서 M자 패턴을 만들면서 하락할 것인지 아니면 노란색 포인트까지 조정받다가 다시 반등하면서 상승 파동을 만들 것인지 이 두 가지 시나리오를 염두하면서 주가 흐름을 지켜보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로 LS머티리얼즈 보겠습니다. 상장한 지 칠 거래일밖에 되지 않아서 분석할 것도 별로 없지만 먼저 머릿속에는 피비알이 이십일이나 되고 언제 급락할지 모른다는 리스크를 항상 고려해야 되겠죠. 차트상 봐야 할 포인트는 여기도 두 가지 정도가 보이네요. 이제 막 오 일 이평선이 이렇게 그려지기 시작해서 오 일 이동평균선을 타고 계속 상승하는지 아니면 이동평균선 아래로 내려오는지에 따라 매매 진입 여부를 판단하면 될 것 같은데요. 저라면 음봉이 만들어지는 날, 현재 오늘 음봉으로 진행하고 있기는 한데요. 아래 꼬리가 길게 내려오면서 오 일 이동평균선에서 이렇게 지지를 받게 된다면 이럴 때 종가 매매로 진입해서 다음날 시초가에 매도하는 전략 정도는 충분히 노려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엘에스머티리얼즈에서 두 번째로 조심해야 할 것은 지금 하방에 갭이 여러 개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갭 상승을 하면서 이렇게 갭이 하나 만들어졌고요. 이전에도 보면 여기에도 갭이 있고 또 중간에도 보면 이렇게 갭이 하나 존재합니다. 그리고 상장한 첫날과 이튿날 사이 큰 갭 상승으로 주가가 상승했지만 현재는 하방에 대한 압박으로 이런 갭이 채워지려면 주가가 하락한다는 뜻이기 때문에 구간별로 갭의 상단이나 하단에서 지지선이 어떻게 형성되는지 좀 잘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엘에스머티리얼즈는 두 가지 포인트죠. 오 일 이동평균선에 따라서 어떻게 주가가 흘러가는지, 그리고 중간중간 아래에 있는 갭이 어떻게 메워지는지에 따라서 종목을 조심스럽게 살펴봐야 할 것 같습니다. 끝으로 세 번째 종목 엘에스일렉트릭입니다. 여기도 지난 여름 초전도체로 주가가 오른 것 같은데 현재 구간을 보면 하락에 대한 조정은 충분히 받은 것 같죠. 문제는 지금 진행하고 있는 이 횡보가 얼마나 지속될 것인가입니다.
왜냐하면 여기 파란색 선, 제가 지금 긋고 있는 이 선이 보이시죠? 이 선이 백이십 일 이동평균선인데요. 보통 주가가 백이십 일 이평선 아래에 있는 경우에는 정말 큰 힘이 아니라면 상승이나 변동폭이 작을 수 있어서 지루한 횡보가 나올 가능성은 항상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엘에스일렉트릭은 어느 정도 호흡이 긴 매매가 좋을 것 같은데요. 장기적인 투자 관점으로 지금 이 횡보 구간에 꾸준히 사모아가는 방법이 있을 것이고요. 아니면 한두 달 구간의 수익 매매로 본다면 그냥 기다렸다가 혹시나 이렇게 한 번에 백이십 일 이평선을 돌파하는 장대 양봉이랑 큰 거래량이 나온다면 이 흐름을 보면서 매매에 진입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끔은 소리 소문 없이 꾸준히 조금씩 오르면서 어느 순간 확인해보면 바닥 대비 삼, 사십 퍼센트 이미 상승한 경우도 있어서 관심 종목에 넣어두더라도 꾸준한 관찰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엘에스그룹에 대해 전체적으로 살펴보면서 관심 가져볼 만한 종목 LS전선아시아, 머티리얼즈, 그리고 엘에스일렉트릭의 매매 전략까지 살펴봤는데요. 연말이 다가오기 때문에 오늘 LS그룹을 살펴본 것처럼 내년 상반기 꾸준한 우상향 종목이 될 만한 후보군들에 대해 지금부터 옥석 가리기 작업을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LS그룹 외에도 여러분들의 관심 있는 국내 대기업 그룹에 대해 분석 요청이나 문의 댓글 남겨주시면 살펴보고 종목 파헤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언제나 안전하고 현명한 투자로 성공 투자하기 바라면서 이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